오늘 우리는 성탄절 주일로 지키면서 일 부는 성탄 예배, 이 부는 성탄 찬양 집회를 가집니다. 성탄절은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날이 아닙니다. 만왕의 왕으로 오신 주님을 경배하는 날입니다. 오늘날의 기독교와 기독교 지도자들이 성탄절을 사람들을 축하하는 날로 격하시켜 놓았습니다. 축하라고 하는 말의 사전적인 의미는 남의 좋은 일을 기뻐하고 즐거워한다는 뜻으로 하는 인사입니다. 영어로는 celebration입니다. 이는 사람들에게 해당되는 용어입니다. 어떤 사람의 생일이나 결혼이나 임신이나 졸업과 승진, 그리고 개업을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축하받는 사람이나 축하하는 사람이 함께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적으로 주님의 탄생의 축하라는 말은 맞지 않습니다. 그러고 보면 지금 교회들이 다 사용하고 있는 성탄 축하 예배라고 하는 말도 틀린 것입니다. 그것은 이 세상의 구원자로 탄생하신 예수님은 사람이 아니시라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성탄절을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도 축하하는 태도나 수준으로 맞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현저하게 다르게 해야 합니다. 불교에서도 기독교의 성탄절을 축하한다고 그러고, 그리고 기독교에서도 답례로 불탄일을, 석가탄신일을 축하한다고 하는 것은 종교적인 그런 행사인 것입니다. 우리는 성탄절을 맞아 주님을 경배해야만 합니다. 경배는 어떤 대상에 대한 경외심입니다. 다시 말하면 존경심과 두려운 마음으로 엎드려서 절하는 예배의 행위입니다. 사탄이 전 세계 종교, 모든 종교는 헛된 신에게 만들어 놓은 그런 신에게 다 엎드려 절하게 만들고, 만왕의 왕이시고 정말 엎드려 경배를 받으실 하나님께만 절하지 않도록 한 것이 사단의 궤계요 덫인 것입니다. 하늘과 땅 위에 오직 경배를 받으실 분은 한 분이신 하나님이십니다. 십계명에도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나를 경배하고 나에게 절해라. 우상신에게 절하지 마라. 우상을 만들지 마라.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 어느 모양으로 만들어가지고 그것을 섬기지 말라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박, 동방 박사들의 첫 번 경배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들은 먼 페르시아 제국에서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러 온 사절단이 아니었습니다. 왕을 축하하는 것은 그의 탄생에 축하하는 것이 아닙니다. 왕의 대관식에 다른 나라의 사신들이 와서 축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동방 박사들은 만왕의 왕으로 세상의 구주로 나신 아기 예수님을 경배하러 왔습니다. 오늘 본문 일, 이 절에 보면 헤롯 왕 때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느니라 했습니다. 십일 절에 보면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 모친 마리아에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고 했습니다. 성탄절을 맞으면서 성탄절을 축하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성탄절에 주님을 경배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떠한 태도로 주님을 경배할 수 있습니까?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올바른 지식과 열정이 그를 경배하게 합니다. 호세아서 사 장 육 절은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이천 년 전에 태어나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바로 알 때 참된 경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 주님은 하나님의 본체로 신이시지만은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하나님이시면서 사람이 되신 분이십니다. 만왕의 왕이시요 세상의 구원자시요 우리의 구세주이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천하 인간의 구원 받을 만한 어떤 다른 이름을 주신 분이 없으신 독생자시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세상을 심판으로 다시 오실 재림주이신 것이죠. 예수님은 우리가 그에게 가까이 나아갈수록 두려워하고 경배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이십니다. 경외라고 하는 것은 두려워 떨면서 그에게 엎드려 절한다는 말입니다. 계시록 오 장 십삼 절에 기록되기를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만물이 가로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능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그랬어요.
동방 박사들은 세상의 메시아로 탄생하신 아기를 만왕의 왕으로 알아보고 엎드려 경배한 것입니다. 동방 박사들이 헤롯궁에 와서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노? 우리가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한 말을 보아서도 그들은 메시아에 대한 지식과 그 탄생에 대한 징조를 알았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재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이나 타 종교 사람들도 세상 종말에 대한 징조를 보고 걱정하고 있는데, 믿는 사람들이 세상 종말에 대한 경각심이나 주님에 대한 어떤 열망을 갖지 않고 종교 생활과 절기 행사로 즐기고 있다면 심판의 날에 대해서 전혀 준비되어 있지 않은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지금 성탄절을 축하하는 행사로만 즐기고 진정 세상의 구주로 나를 구원하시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진심으로 엎드려 경배하지 못하는 자들은 주님의 재림시에도 준비되지 못하고 남겨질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저에게 지금이 아니면 나중도 아니다 말씀하셨습니다. 한국교회가 지금 하고 있는 성탄 축하는 잘못된 것이다. 경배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주님을 경배하기 위해서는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야 합니다. 동방 박사들은 신비한 별을 보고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경배하러 페르시아 제국인 지금 이란과 이라크 지방에서 천오백 킬로미터, 약 구백사십 마일 되는 먼 길을 찾아왔습니다. 여러분들과 주님과의 거리는 얼마입니까? 성탄절에 주님께 참된 경배를 드리기 위해서는 주님께로 가는 거리가 멀수록 가까이 나와야만 합니다. 주님은 진실로 우리가 매일 매순간 그와의 교제와 그를 경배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수년간의 혹은 수십 년간의 미지근하고 결단력 없는 종교생활, 교회 생활보다 단 한 번의 주님 앞에 굴복과 경배가 여러분들의 삶 전체를 바꾸어 놓을 것입니다. 이번 성탄절 기간에 여러분들이 얼마나 주님과의 거리가 떨어져 있었다고 할지라도 이제 주님께 가까이 나와서 그 영광의 위엄 앞에 여러분들의 전 존재와 자아가 굴복되고 엎드려 절하는 단 한 번의 경험이 영원히 주님과의 교제를 지속케 할 원동력이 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배는 예배의 대상 앞에 존경과 경의를 가지고 엎드려 절함을 의미합니다. 오늘날 성탄절의 의미는 날로 퇴색해 가고 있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그날은 프로포즈하는 날이거나 쾌락을 즐기는 날로 변질되어 가고 있고, 교회 안에서도 하나의 축하 발표회나 성탄절 칸타타 등의 절기 행사로 전락해 가고 있음을 보고 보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십 년 전에 다시 한번 부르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기 시작하고부터 제가 원치 않았는데도 잘못된 것들을 하나님이 보여주시고, 한 번은 미국에 가면 우리 목사님도 잘 아시지만은 엘에이의 가장 큰 교회가 그 중심가에 있습니다. 그 교회에서 orchestrization, 다시 말해서 오케스트라와 함께 이제 성탄절에 이 칸타타 할렐루야 그 합창까지 하는 그 큰 성탄 그 찬양 그런 예, 축제를 하는 목사님이 나이가 많아요. 근데 그 목사님이 제 집회에 오셨어요. 저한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거는 아무래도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자기가 지휘를 하는데 교회가 핸델의 그 오라토리오 뭐 메시아를 부르고 그러려고 하니까 소프라노가 그 정도 실력이 안 될 것 같으니까 돈 주고 부른답니다. 그리고 악기하는 사람들을 부른답니다. 대표 주자 같은 사람 불러가지고 돈을 주고 리허설을 하는데 밖에 나가서 담배 피우고 그리고 돈 받고 공연장에서 하는 그런 성탄 칸타타를 하고 오라토리오 핸델의 메시아를 불러도 사람들은 기뻐하지만은 영광은 없는 것입니다. 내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마라. 나를 찬미한다고 하면서 믿지 않는 사람 돈, 돈 주고 백 불만 주면 와가지고 기타 치고 노래 부르고 다 합니다. 감히 여기가 어디라고. 영분별이 없으면 망하는 거예요. 한국교회 신부를 잃어버렸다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그거는 한때 한국교회가 가난할 때, 정말 순진할 때 신부였다는 말이에요. 허리가 끊어지도록 주님께서 한국교회 신부를 잃어버렸다 그랬습니다. 세상 남편에게로 간 것입니다. 경배하다의 헬라어 프로스키네오는 땅에 엎드리다시 엎드려 절하세 노래를 부르고 전부 하나도 안 엎드립니다. 고개도 까딱 안 합니다. 엎드려 절하는 저 엎드려 퍼부갑니다. 왕 앞에 엎드려 절하는 거죠. 엎드려 절해야 됩니다. 땅에 엎드리다, 바닥에 엎드려 신에게 입을 맞추다. 교회 나오는 것, 예배를 드리는 것, 성탄절을 맞는 목적은 오직 주님을 경배하기 위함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번 성탄절에 경배해야 주님은 세상 만민의 왕이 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구주가 되십니다. 십일 절에 동방박사들이 엎드려 아기 예수님께 경배했다고 했습니다. 무릎을 꿇고 앞 이마를 땅에 대므로 경의를 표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어로 아보다, 헬라어로 라트레이아인데 그 뜻은 종이 주인 앞에서 허리를 굽히고 무릎을 꿇고 엎드려 일하는 자세를 가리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주인은 과연 누구입니까? 세상입니까? 자신입니까? 진정 주님이 여러분의 주인이 되십니까? 이번 성탄절에 사랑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동방 박사들을 비췄던 별빛처럼 영광의 빛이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비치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성탄을 축하하는 즐기는 차원이 아니라 진정 주님을 엎드려 경배할 수 있는 것입니다. 동방 박사들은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선물로 드리며 왕이신 주님을 경배했습니다. 황금은 왕께 드리는 예물로서 왕이신 주님을 향한 불변하는 믿음을 상징합니다. 유향은 성전제사에 쓰이는 것으로서 우리의 영원한 중재자요 제사장이 되시는 주님께 드리는 향기로운 사랑을 상징합니다. 몰약은 방부제로서 주님은 우리의 구원과 부활의 소망이 되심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값진 선물이 없다고 염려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가장 귀한 경배는 주님 앞에 우리의 전자와 마음을 굴복시켜 엎드려 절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성탄절은 축하의 절기가 아닙니다. 물론 성탄절을 기뻐하고 사람들끼리 즐거워하는 축하가 있어야 되겠지요. 하늘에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가운데 평화로다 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먼저는 주님께 대한 경배가 온전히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즐거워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뻐해야 되는 것입니다. 기쁜 소식입니다. 할렐루야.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됩니다. 예, 엎드려 완전히 주님 앞에 굴복하고 내 삶 전부를 드리고, 이 날이 얼마나 기쁜 날이, 나를 구원하시고 인류를 구원하러 오신 그 주님의 탄생일이니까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그걸 구분을 하지 못하면 하나님께 드려야 될 것, 사람끼리 해야 될 것을 섞어 놓으면 그것이 혼잡이요, 그것이 바벨론이요, 그것이 적그리스도의 계략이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렇지 않다고 하면 교회에서 맞는 성탄절이나 세상에서 맞는 성탄절의 의미가 별로 다를 바가 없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없는, 경배가 없는 성탄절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번 성탄절의 동방 박사들처럼 우리 모두가 예수님께 대한 바른 지식과 그에게로 가까이 나오는 마음으로 우리의 구원자이신 만왕의 왕 예수님께 엎드려 경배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